은혜 시대, 예수님이 십자가를 통해서 완성되어진 이 은혜 시대는요, 율법은 은혜 시대의 기초예요. 이제 기본이 된 거예요. 은혜는 율법 위에 세워진 것이지, 율법을 초월해서 세워진 것이지, 율법 아래로 세워진 게 아니에요. 여러분 성경에 보십시오. 은혜 시대에 율법보다 못한 게 뭐가 있습니까? 하나도 없습니다. 은혜가 율법보다 못한 부분들이 무엇이 있습니까? 전에는 율법 아래서 우리가 혈기를 제어하지 못하고 우리의 육신과 우리의 자아를 극복하지 못했어요. 근데 은혜 시대에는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이제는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그 성령의 열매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것들을, 율법의 요구를 이룰 수 있도록 지금 이제 바뀌었잖아요. 수준이 높아졌잖아요. 율법 아래서는 우리는 정죄받는 존재였어요. 그러나 이제 십자가를 거치고 부활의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 되고 난 이후에는 이제 구약에서 할 수 없었던 것들이 신약에서는 성취되어지고 이루어지고 그것이 우리에게 모형이요 그림자가 아니라 실제가 되었다고요. 이게 은혜 시대예요. 이게 새 언약의 시대라고요. 그래서 이 옛 언약과 새 언약의 개념을 보면 옛 언약에는 흠이 있어서 이 언약을 폐기하시고 그리고 그 율법을 돌비 세우지 않고 네 심비에 세워 새겨서, 예? 율법이 없어진 것이 아니라 그 율법이 우리의 마음의 심비에 새겨져서 새로운 형태, 즉 성령으로 말미암아서 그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율법의 요구가 전에는 우리에게 아주 부정하고 힘든 것이었지만 이룰 수 없는 도저히 불가능한 것이었지만 이제는 오히려 우리 안에서 가능케 되어지는 새로운 시대, 새 언약의 시대 안에 우리가 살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이게 율법 완성의 의미예요. 아시겠어요? 근데 왜 하도 하필 유독 이 십일조에 대해서만큼은 이렇게 느슨해지고 무기력해집니까? 그분들 강조를 보면 다들 그렇게 말하대요. 아니, 자원해서 기쁨으로 드리면 되는 거고 10의 1조가 아니라 10의 2조, 3조도 드려도 된다. 아, 근데 그렇게 되던가요? 그렇게 되던가요? 여러분, 주일날 안 모이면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던가요? 주일날 안 와도 죄가 아니잖아요. 근데 왜 주일날 모이라고 그래요? 주일날 모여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새 힘을 얻고 성도와의 교제를 통해서 점점 하나님의 집으로 세워져 가면서 우리가 더욱더 성장하게 되잖아요. 모여야 되잖아요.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에 가까움을수록 더욱 그리할지.
자, 설사 내가 자유로워졌다 할지라도 그 자유의 개념이 율법 이상의 삶을 살 수 있는 자유인데, 율법을 기초로 하고 기본으로 해서 살아가는 자유인데, 설사 그 이하의 자유를 일지라도 그렇게 인정한다 칩시다. 그러면 신약시대를 이제 자유의 법 안에서 살아가는 신약시대의 사람들의 삶의 자세는 뭐냐? 로마서 14장 5절로 9절에 나와 있습니다. 로마서 14장 5절로 9절에 보면, 자, 아까 얘기했던 안식일 문제를 다루고 있어요. 어떤 사람은 이날을 저날보다 낫게 여기고, 그러니까 나는 이제는 안식일이 아니라 주의 날, 안식 후 첫날을 섬길 거야. 그날을 모일 거야. 응? 저날보다 낫게 여기고, 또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근데 어떤 사람은 무슨 소리야? 모든 날이 같은 거야. 그런데 보세요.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그래, 어느 걸 선택하든지 자기 마음으로 확정하라는 거예요. 또 이 말을 오해하지 마세요. 거봐요. 자기 마음이 확정하라잖아요. 정해진 규칙이 아니래잖아요. 아니, 누가 언제 규칙이라고 그랬습니까? 기본이라고 그랬지. 기본과 규칙도 이해를 못해요? 그 다음에 자, 잘 들으세요. 6절에 날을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네, 그러니까 이 날을 저 날보다 중히 여기거나 모든 날을 중히 여기거나 결국 그 내면의 동기는, 그렇게 자기 마음속에 확정하는 그 동기는 뭐냐면은 주를 위해서라는 거죠. 주를 위해서 중히 여기는 거예요. 주를 위해서. 7절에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가 없도다. 이제는 우리를 위해 살지 않는단 말이에요. 여러분, 십일조 안 하는 것이 주를 위한 겁니까? 그럼 마음이 확정하는 대로 그렇게 하세요. 나는 십일조 안 하는 것이 주를 위한 것이다. 내가 율법 시대에는 십일조를 했었는데 은혜 받고 난 다음에 십일조를 안 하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거고 주를 위한 것이다. 신앙 양심에 꺼리낌 없이 여러분들이 진실로 그렇게 말할 수 있다면 십일조 하지 마세요. 그렇게 십일조 안 해도 된다라고 결정하라고 말입니다. 그러나 8절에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왜요? 9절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예, 우리가 말한 그 십자가가 우리를 구약의 그 율법으로부터 벗어나게 하고 우리의 은혜의 법, 자유의 법 가운데로 우리를 이끌어오게 하는 놀라운 원동력이 되어졌는데 그 이유가 뭐예요? 너희의 주가 되려고. 예수님이 그렇게 행하신 것은 우리를 율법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율법의 요구를 당신이 다 친히 이루시고 완성시켜서 우리로 하여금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하신 이유는 뭐냐면 내가 너희의 진정한 주인이 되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창조주로서도 주인이지만 핏값으로 너희를 사버렸어. 너희를 사기 위해서 내가 죽음의 대가를 지불했고 희생의 대가를 지불했어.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빼도 박도 못하게 너희는 내 것이야. 이게 성경의 가르침이에요. 율법 아래서 할 수 없었던 것은 은혜 아래서는 기본입니다. 근데 그 기본을 폐한다고요? 어떻게 기본이 폐해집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 모이는 그 기본은 폐해지지 않아요. 그 일주일에 한 번씩 모이던 그날이 기본이 되어져서 모든 날을 주의 날로 살게 되는 거죠. 십일조가 폐해진 것이 아니라 십일조가 기본이 되어져서 모든 재물이 주의 영광을 위해서 주님의 것으로 드려지고 주님의 뜻대로 사용되어지는 거죠. 진정한 청지기가 된 겁니다. 왜? 우리는 완전히 주의 것이 됐기 때문에, 주님이 사신 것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내 것이 없단 말이에요. 내 마음대로 쓸 게 없다고요. 그래서 내가 내 마음대로 내 물질을 쓰지 않겠습니다라고 인정하는 가장 기본이 십일조라고요. 그러니까 십일조도 못하는 사람은요, 내가 뭐 주를 위해서 내가 모든 재물을 드리겠습니다, 그런 거짓말 하지 말라는 거예요. 십일조는 내가 주님을 위해서 나의 재물이 주님의 것으로 인정하는 첫 번째 단추요, 기초요. 그걸 통해서 비로소 우리가 십일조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실제로 우리의 마음이 내 모든 재물을 주님의 것으로 인정하게 되죠. 여러분 해보세요. 자꾸 거짓말하지 말고, 예? 자꾸 사람들을 미혹시켜서 더 낮은 죄로 율법 이하의 삶을 살게 만들지 말고, 은혜는 율법 이상의 삶을 살게 해요. 그래서 은혜 시대 어떻게 됐습니까? 성령 강림이 임하고 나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이 자기 재산을 팔아다가 사도들 발 앞에 두잖아요. 극한 가난이 연보를 더욱더 넘치게 했다고 이해하지 않습니까? 예? 자원하는 마음으로 힘에 지나도록 그렇게 헌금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헌금을 하면 십일조 안 해도 된다고요? 아니요. 십일조가 기초가 됐기 때문에 그게 가능하다고요. 그런 말이 어디 있냐고요? 아니 그럼 그런 말이 어디 있어서 안식일을 주일로 섬기고 제사가 없고 예배로 대체됐습니까? 그 대체됐다는 성경 말씀들이 있어요? 그걸 몰라요? 꼭 말을 해줘야 알아요? 최선과 정성이 들어가지 않는 삶은 은혜를 악용하는 삶입니다. 그것은 신약의 고르반 같은 거예요. 여러분, 구약 성도들이 부모를 섬겨야 되고 이웃을 위해서 구제하고 베푸는 일을 해야 되는데 자기 재물을 고르반 그래버려요. 즉 하나님께 드려졌다. 그러니까 이건 내 마음대로 쓰는 것이 안 된다. 그래서 너희들한테 나눠줄 수가 없다. 이 고르반 제도를 아주 나쁘게 이용해서 예수님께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보고 책망하신 거 아닙니까? 신약시대의 고르반은 뭔 줄 아십니까? 율법이 폐해졌다. 그게 고르반이에요. 율법이 폐해졌다. 그냥 주일날 안 가도 돼.
율법이 폐해졌다. 그러니까 십일조 안 해도 돼. 율법이 폐해졌다. 헌금 안 해도 돼. 율법이 폐해졌다. 그러니까 모이기에 힘쓰지 않아도 돼. 율법이 폐해졌기 때문에 율법에 무기력하면서 우리가 이겨낼 수 있게 됐다니까요. 그게 율법이 폐해졌다는 것의 의미라니까요. 율법 수준, 율법이 요구하는 수준 이상의 삶을 드디어 우리가 살 수 있게 됐다니까요. 율법이 폐해졌다는 이 신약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자기의 나태함과 자신의 연약함과 무능함과 하기 싫은 자기 핑계의 수단으로 율법이 폐해졌다 라는 말을 쓰면서 자기 합리화시키는 것, 그게 신약시대의 고르반입니다. 고르반은 여러분의 인생을 곪아 터지게 만듭니다. 그런 어리석은 인생을 살지 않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율법이 예수님의 십자가로 폐기되어졌다. 그래서 십일조도 폐기되어졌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반쪽만 알고 다른 걸 모르는 거예요. 즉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죽음은 알아도 부활은 모르는 거하고 똑같아요. 여러분, 신약에서 예수님의 행적에 두 가지 기둥이 있어요. 하나는 죽으심과 부활에 있어요. 근데 죽으심은 우리의 연약함을 해결했지만 부활은 우리 안에 새로운 능력을 덧입혀 주신 거예요. 그게 부활이에요. 그러니까 율법이 폐해졌다. 이것은 죽음을 통해서 폐해졌다는 것은 이제 그것들에 의존하지 않아도 되도록 율법을 폐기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율법 안에 있을 때 할 수 없었던 것을 할 수 있도록 부활 안에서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하시고 새로운 교회라고 하는 그 몸 안으로 우리를 연합시키시고 그 다음에 우리 안에 성령을 보내주시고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새로운 하나님을 섬기는 방식인 주의 날이라든지 또 뭐 기타 등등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새롭게 세우셨다고요. 무너뜨리는 것이 죽음이라면 부활은 세운 겁니다. 그러니 부활 안에서 우리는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들에겐 능치 못함이 없다라고 하신 그 역사하심이 우리에게 실제가 되어지잖아요. 사도 바울이 그 율법 안에서 자기는 의로운 자라고 했지만 결국은 복음을 깨닫고 난 다음에 뭐라고 말했습니까? 나는 죄인 중에 괴수로소이다. 그러니까 율법에서 최고의 수준을 살았다고 자부했던 것이 그 은혜 시대 안에서 보면은 아주 형편없는 삶인 거예요. 그래서 그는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러면서 오히려 내가 죽는 것이 유익하다라고 얘기하잖아요. 왜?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거죠. 이제는 내가 사는 삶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삶을 살아간다고요. 그런데 십일조는 내 것이다 라고 선언해 놓은 그 십일조를 이제 안 드려도 되는 예수님이신가요? 그건 마땅한 거고, 그 십일조 이상을 드릴 수 없었던 율법 아래 살던 우리가 이제는 율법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피조물로 그리스도의 그 부활 안에서 새롭게 거듭난 우리는 10의 1조뿐만 아니라 10의 2조도 드릴 수 있고 10의 3조도 드릴 수 있는 사람으로 변화됐다고요. 그러니까 10의 1조는 기본이지요.
그 기본을 가지고 폐했다라고 얘기하면 됩니까? 기본은 폐해지는 게 아니에요. 기초 또는 폐해지는 게 아니라고요. 그 기초 위에 무언가를 더 세우는 거지. 율법 하에서 행해졌던 일들은요, 특히 형식적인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우리의 기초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기본이 되어야 되는 거라고요. 그래서 은혜에서 떨어지면 차라리 율법이라도 매이라는 것이, 율법이 가장 하급이고 가장 기본이고 기초이기 때문에 그나마 영적으로 어린아이였을 때 몽학선생 역할을 해서 저들이 유대 이방인들처럼은 살지 않을 정도로 그래도 수준을 유지해줬던 것이 율법이니까 율법이라도 매어 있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율법이 폐해졌다. 신약시대의 고르반, 이렇게 자기 자신을 합리화시키고 무기력화 만들고 나태하게 만들고 그렇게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신약시대 십일조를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하는 것은 너무나 어린아이 수준입니다. 구약의 십일조 생활하던 내가 이제 신약에서는 어떻게 10의 2조를 드리고 어떻게 10의 3조를 드릴까? 아니, 나의 모든 것들을 주님을 위해서 바르게 쓰고 주님을 위해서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찾아서 그렇게 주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할까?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신약시대에 율법을 완성하고 새로운 것들을, 둘째 것을 세우시는 셈의 원리인데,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미혹되어져서 성경을 어설프게 알아서 한 면만 보고 더 깊은 면을 보지 못해서 오히려 스스로가 함정에 빠지고 넘어지게 되어지고 나태의 근거를 찾고 율법이 폐하여졌다. 구약의 고르반과 다를 바 없는 신약의 율법이 폐하여졌다. 이것으로 자기를 합리화시키는 어리석은 인생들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신약시대에 십일조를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가 아니라 십일조는 기본이 되어져서 이제는 더 많은 것으로 십일조 이상의 것들을 기쁨으로 드릴 수 있는, 그래서 새로운 삶의 원리가 세워지는 멋진 아름다운 수준 높은 어린아이의 신앙에서 성숙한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